오선 달성이냐 아니면 보수의 진격이냐. 변재일 의원 지금 사선이잖아요.
그렇죠.
뜬다 이거면 또 이렇게 또 표현을 <laughs>
<laughs>
왜냐하면 그런 중도 보수 외연 확장 쪽으로 어, 초점을 맞춰본다면 가장 뜰 수 있는 카드라고 보여지죠.
그럼,
아니면 김동연 부총리 음성 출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 공천을 한다, 인위적으로 세대 교체를 한다라고 한다고 하면 이 두 양반이 더 유력하지 않나 싶어요.
음, 그러면 밀려나면 이장섭은 또 무슨 표현을 해요?
아, 이제 여의치 않을 경우에 다른 지역을 검토를 하신다고 보면 본래 있었던 거에서는 밀려나는 거니까.
바미당의 김수민 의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활발히 하시고 있죠. 어, 김수민 의원이 바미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전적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유경험자, <laughs>
음, 예.
<laughs>
반경험자로서
자유한국당 후보들도 좀 짚어보지요.
뭐, 뭐 황영호 전 뭐 시의장, 또 오성균 변호사님 같은 경우도 당연히 도전을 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청주시의회 의장. 예.
어, 출마에 대해서 당연히 동의하는 분도 있고 또 아닌 분들도 있고.
예.
본인이 두 명 다 제끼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저 청원구 쪽에 거론되는 두 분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 당연하죠.
자유한국당의 저 신용한, 정의당의 최용현.
네.
아니, 그럼 한판은 누구랑 해요?
이거 방송 제재 받겠다. <laughs> 방송 제재 받겠다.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벌의 불꽃 토크 대결 리얼토크 한판입니다. 오늘도 최용현 변호사님, 신용한 교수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변호사님이 한가하네, 뭐 별로 할 일이 없어요, 뭐 그러시더니 책을 내셨어요.
네. 음.
책을. 굉장히 그 읽기 불편한 <laughs> 읽기 불... 본인이 직접 제목을 한번.
민주주의 키워드, 키워드로 뒤집어 읽는 정치고전이라고. 이거 뭐 방송에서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
정치 고전이 보이시나요?
비매품입니다. 팔 수 없습니다.
아, 야, 일각에서는 이걸 매품으로 돌리고 <laughs> 매품으로 돌려서 어, 출판기념회 하고 정당 입당해서 뭐
아,
다 그럴 일은 없겠죠.
이런 건 아니, 아닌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아, 하여튼 굉장히 어려운 가까이 왔어요.
때가 가까이, 때가 가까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리얼토크 한판이 삼복더위 특집으로 미리 보는 총선 판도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저희가 상당, 그다음에 서원,
서원.
네.
이어서 이제 오늘은 청원구를 한번 보려고 네.
청원구, 그렇죠.
합니다. 사선의 변재일 의원이 버틸까? 아니면 새로운 인물이 탄생할까? 음. 리얼토크 한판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야, 오선 달성이냐 아니면 보수의 진격이냐.
네.
야, 이거 저, 아, 요 청원구도 좀 뜨겁습니다. 변재일 의원 지금 사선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어, 도전자가 없다고 그러는데
실제 아마 도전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어렵다.
이 기존의 몇 가지 그 지표들을 보면
그렇죠.
네.
사월 달에 조사됐던 그 여론조사가 있어요. 케이비에스, 청주 케이비에스에서 한 거.
네.
거기에 보면 잘함과 못함에서 이 변재일 의원님이 잘함이 훨씬 높게 나옵니다.
예.
못함보다.
잘함이 높다.
예, 그걸 일종의 이제 똑같이 이 볼 수는 없지만 일종의 교체 지수라고 생각해 보면 굉장히 높다.
예.
그런데 또한 또 거꾸로 상반되게 재미난 건 있어요.
반대로.
다음번에 어느 당 후보를 찍을 거냐에서는 근소한 차이로 민주당이 이기고 있어요.
아, 아, 아하.
네.
인물적으로 봐도 변재일 의원이 다른 예상되는 언론에서 거론되는 후보들보다는 이력면에서 커리어면에서 화려한 건 맞죠.
예.
사선 의원뿐만 아니라 옛날에 뭐 이전에 고시 출신에다가 정부 고위직, 차관까지 지낼 정도로 정부 고위직도 했고, 그다음에 교육과학기술위원장
그러셨죠. 예.
네.
국회에서 그것도 했었고, 민주당 내에서는 정책위원장까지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력은 화려합니다.
근데 평가가 좀 많이 엇갈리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한 것 같은
남들에 비해서.
네, 네.
게요. 중앙에서 목소리가 없다. 사신 중진인데 사선 중진인데 중진 맞냐? 뭐 지역에서도 무슨 활동을 하냐 이렇게 일각에서는 또 평가를 하면서도 또 다른 평가에서 보니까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 반대 평가 많아요. 네, 지역에서 굉장히 열심히 한다, 충실하다 이런 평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뭐
중앙에서 존재감은 또 다른 얘기고요.
그렇군요.
변재일 의원도 이제 선거용일 수도 있는데 그 밑에 이제 변재일 의원 측에서 나오는 거는 뭐 장관이나 최소한 부총리급까지는 갈 거다.
예. 네.
이렇게 음. 선거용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중앙에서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민주당 수뇌부에서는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어, 우리 변재일 의원 같은 경우는 부총리급의 장관.
네.
아니 지난번에 장관 어. 입각설에서 낙마를 했잖아요. 낙마라는 표현이 뭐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또 그 하마평이 있는 모양이에요.
네, 그렇죠. 선거에서는 항상 필요하니까요.
아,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laughs>
이번에 현재 이제 아홉 개 부처까지도 개각이 될 수 있다. 예, 예.
이번에요.
청와대 수석들, 또 비서관들, 그리고 장관들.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청와대하고 민주당에서 다음번 총선에 나갈 분들을 요번 타임에 거의 다 정리를 하고 새롭게 이제 그 수석 비서관, 그다음에 장관, 차관급들을 다 이제 교체를 한다.
아하, 그렇죠. 음.
해서 이제 실제로 일할 분들과 이제 선거 나갈 분들을 이제 분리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최대 아홉 개까지 있다고 하는데 지난번에 이제 교육과학기술부 같은 경우는 장관을 교체하려고 그랬는데 그 중간에 저희가 안 됐죠. 그 후임자가 청문회 통과가 안 되면서 계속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진행형으로 충분히 그 분야에 거론이 될 것이고 또 꼭 그 부처가 아니더라도 아마 저희가 이 언론이나 소문에 듣기에는 당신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희망한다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아하. 그때도 얘기 많았었어요.
일단은 뭐 지금은 불가능한 거고 어차피 총선에 나가야 되니까 장관 입각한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네네.
그렇게 하면 이제 선거용으로다가 선거에서 국회의 요직이거나 그렇죠? 아니면은 그 정부의 뭐 부총리급 정도를 아마 내세울 겁니다.
음.
이렇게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내세울 건데 저는 부총리급이면은 두 자리밖에 없잖아요.
아하.
경제하고 교육.
예.
네.
이런 두 자리밖에 없는데 과연 갈 수 있나 싶고, 첫째는 이제 고령이시잖아요.
아. 예.
정부에서 그렇게 에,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그렇게 선호하지 않을 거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변재일 의원이 친문계가 아니에요.
한 번도 빠지지 않는 단어, 고령. 예. 아. 예.
있었죠.
민주당 수뇌부에서 그렇게 우리 변재일 의원한테 정부의 고위직을 준다, 그것도 부총리급을 준다라는 거는 조금 본인의 희망사항에 불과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하, 아하.
또 일각에서는 이제 그 가장 측근으로 알려졌던 이제 임기준 도의원이 낙마를 했잖아요.
아. 예.
아, 대법원, 예, 선고가 났어요.
그 낙마를 하면서 이제 물론 이제 이 변재일 의원님과 연관성 이런 것들은 현재까지 뭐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심적 부담들이 있겠죠.
예.
음. 가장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었고 그래서 어떤 그러그러한 게 선거에 어쨌든 선거는 여러 가지 썰로 영향을 음. 미치고 하다 보니까 어, 다음번 출마보다는 어떤 고위직에 대한 희망 이런 것들이 더 있지 않느냐라는 설도 있긴 있어요.
음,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데요. 일반인 입장에서 이게 정말 저희가 지금 혼자만 들으시게 조용히 여쭤보려고 아무도 못 듣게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임기중 전 도의원이 자기 전달자였다고 했잖아요.
네. 네.
돈을 그러면 받은 사람이 있는데 전달자니까 줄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얘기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건 뭐 사법적으로 판단하는 거니까 아마 지, <laughs> 지금까지 판단으로는 뭐 <laughs> 전달 받은 사람 없는 전달자가 된 거죠, 임기중
영향이 있을까요? 예, 아, 조용, 조용히 조그만하게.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의원이.
아, 예.
오제세 의원도 그렇고 정우택 의원도 그렇고 뭐 사선들이시잖아요.
네.
그리고 고령 연세가 이제 칠십 세 넘었거나 칠십 세 다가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세대 교체 바람 이런 거 이런 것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여기서 대응 카운터파트로 더 대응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후에 국회나 정부에서의 중요한 고위직에 올라간다, 도전하겠다라는 것을 내세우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시죠. 네. 네. 아, 아, 역학 관계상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런 차원에서는 그렇죠.
아, 지금요.
네.
어쨌든 간에 어, 여러 가지 앞서서 평가를 좀 해주셨지만은 잘하셨던 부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자당에서도 도전자가 없다.
네.
무슨 이유 때문에 도전자가 자당에서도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 그렇게 일을 잘하셨다는 얘기.
일단은 지역 현안에 대해서 대응을 이제 최근에 뭐 김수민 의원도 와서 이렇게 활발하게 하지만 어, 변재일 의원님께서 아주 작은 꼼꼼하게 세세한 사안부터 큰 사안까지를 열심히 챙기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세요? 아, 예.
후기리 소각장 건이나 저 에어로폴리스 건이나 또 거기에 일종의 지식산업센터, 옛날로 치면은 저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불리기도 했던 그런 지식산업센터, 대규모 지식산업센터 유치 등등등 해서 어, 후기리 소각장 같은 경우는 아주 지역의 큰 현안이죠.
공항 관련돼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큰 현안부터 작은 것까지를 열심히 하여튼 챙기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뭐 자유한국당이나 바미당에서는 그에 도전할 인물들 당연히 내놓겠죠. 뭐 거대 정당들이니까는.
네. 예.
근데 이제 더, 더 특이한 점은 민주당 내 도전자가 거의 없다라는 점이 특이한 것 같아요.
없다는 점.
언론에서 민주당 측 뭐 후보 경선 도전자로 예상되는 분들이 이제 정균, 정균영 조폐공사 감사 정도만 언급되고 있을 뿐인 정도로.
예.
청주 청석고등학교 나오고 중앙대학을 나오고 또 독일 유학도 하고 미국 유학을 하는 아주 인재입니다. 인재고 청주 청원 통합을 할 때 청주 측 대표가 있고 청원 측 대표도 있고 그랬잖아요.
어우, 공부도 열심히 하셨네요. 예. 네, 네, 네.
그때 이제 공동 대표를 맡아서 열심히 했고 민주당에도 이제 누구 계보 누구 계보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소계보들이 많고 그런데 굳이 계보로 치자면 김두관, 그 지금 이제 김포에서 의원하고 계신 김두관 의원님하고 굉장히 가까운 걸로 알고 있고 어, 또 조폐공사 상임감사를 가서 대전 충청 지역의 상임감사 연합회 회장을 지금 맡으셨더라고요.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음.
여하튼 의지나 어, 또 기존의 어떤 어, 실력 이런 것들로 보면 충분히 이 필적하게 올라올 수는 있는데 소위 말하는 이제 행정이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예, 민주당에서 추구한 어떤 중도 보수적인 측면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또 밀리는 경향도 있겠죠.
아니, 별, 별, 별 희한한 자리가 다 있네요.
과연 내년 총선에서 보일 수 있을지.
공기업과 공공단체 상임감사 연합 이런 것도 있어요.
좀 본인들이 만드는 척이죠.
상임 감사연합?
아, 만약에 에, 민주당 수뇌부에서 인위적인 세대 교체를 한다.
<laughs> 그, 그러시구나.
그러니까는 뭐 그런 식으로 검토를 한다 그러면 새로운 인물, 그 우리 변 의원님의 버금가는 새로운 인물을 아마 추천을 해줄 것 같아요. 민주당 수뇌부에서는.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 지역과 관련이 있는 증평 출신의 이금로 전 고검장이나 아니면 김동연 부총리, 음성 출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 공천을 한다, 인위적으로 세대 교체를 한다라고 한다고 하면 이 두 양반이 더 유력하지 않나 싶어요.
음,
저도 비슷한 해석인데 민주당에서 이제 새로운 인물을 예를 들어 선호를 한다고 보면 지금 저희 지역의 변재일, 오제세 이런 의원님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시종 지사님도 포함해서 보면 소위 민주당 본류 운동권이나 어떤 어 아주 왼쪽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과는 약간 결을 달리하는 분들이잖아요.
다르죠.
그 고위관리 출신들이시
거의 관료 출신들이고 어찌 보면 성향이 중립적이거나 심지어 보수적인 분들이잖아요.
예, 달라요. 그렇죠. 예.
그렇게 본다 그러면 민주당이 전체적으로 지금 어 아주 고정지지층을 단단히 확보를 하면서 외연 확장, 즉 중도 보수층을 공략하는 전략들을 전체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에 부합하는 인물들을 영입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아, 지금 말씀하셨던 그 이금로, 어, 김동연 부총리 교수님께서 굉장히 재미있는 코멘트를 또 달아서
하고 김동연 부총리하고. 예.
<laughs> 네, 네, 네,
분석, 사전 분석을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음.
네.
저는 뭐, 뭐 만해 한용운, 뭐 서해 유승, 유승용 이런 분들의 호는 들어봤어도 뜬다 이금로 또 이렇게 또 표현을 또
네.
<laughs> 뜬다 이금로.
왜냐하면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대체할 어떤 새로운 인물이라고 봤을 때 그런 중도 보수 외연 확장 쪽으로 어, 초점을 맞춰본다면 가장 뜰 수 있는 카드라고 보여지죠.
뜬다 이금로 되는 거예요? 올라가? 네. 그럼
지역적 기반도 있고 증평 출신의 신흥고등학교를 나왔죠. 굉장히 지역이 겹쳐요, 지금.
아하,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하고
<laughs> 학맥과 지역이
일단은 뭐
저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밀려나면 이장섭은 또 무슨 표현입니까?
겹쳐요. 아, 지금 이장섭 부지사는 흥덕에 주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 지금 도종환 의원님과 이제 아마 도종환 의원님을 대체해서 교체할 거다 이렇게 소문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죠.
예. 소문이 예.
그런데 만약에 이제 여의치 않을 경우에 다른 지역을 검토를 하신다고 보면 그러면 이제 그 본래 있었던 거에서는 밀려나는 거니까.
보면 거기서 밀려나면 일로 청원으로.
그분은 뭐 서, 네. 그분은 밀려나면 서원구로도 갈 수 있다고 하시는데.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주제. 아, 변재일을 뛰어넘어라. 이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여전히 약진을 하고 자, 자체 평가로 열심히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 바미당의 김수민 의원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네.
가장 활발히 하시고 있죠 지금.
없습니다.
네.
예, 뭐 주소까지 최근에 옮겨가지고 오,
네, 네. 사무실도 내셨고.
주거지도 율량동으로 옮기시고 사무실은 오창에 내고 행사에서 가장 많이 얼굴을 비치시는 분이죠.
오창에다가 예, 가장 많다.
네.
그렇죠. 아, 얼굴을 비치는.
근데 이제 근본적인 큰 틀에서 보면 지금 바른미래당이 오 퍼센트 정도를 내외를 달리고 있죠. 여론조사 상에서.
예.
근데 최근에 이제 혁신위원장마저 열흘 만에 사퇴를 하고 또 그 앞에서 이제 청년 혁신위원이 단식을 했고 손학규 대표랑 폭행을 했니 안 했니 하면서 이제 불미스러운 모습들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계속 그 연장선상에서 서로 고소고발을 하겠다.
네.
손학규 대표의 비서실장이 또 상대를 고소를 하겠다라고 언론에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그런 내홍, 내분의 기간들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네.
지난 패스트트랙 논란 이후에 지금까지 거의 반년 이상을 내홍을 겪어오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개인의 이미지를 가지고 그걸 뛰어넘기는 어려운 면이 분명히 있고요.
음. 네. 있다. 아.
어, 그 내홍 부분은 물론 잊혀지고 정비가 되면 또 새롭게 이제 그 정비가 되겠는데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이제 그런 보수 대통합 논의와 연결되어 있거든요.
예. 네. 예.
그 보수 대통합의 움직임은 지금 물밑에서는 어, 어떤 임계점에 달해서 부글부글 와글와글 막 지금 논의가 되고 있고 끓고 있습니다.
아, 아하. 예.
그럼 그런 속에서 김수민 의원은 큰 틀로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개인이 열심히 하고 지역의 지역 이슈로 뭐 그런 지역의 여러 후기리 소각장 이런 문제에 집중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틀에서 과연 바른미래당 후보로 나올 거냐, 보수 대통합과
음. 지금 말씀하셨던
음, 이런
연계돼서 어떻게 될 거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의 말씀이시거든요.
음, 일단 뭐 중앙당 차원에서 중앙 차원에서 보수 대통합, 그러니까 바미당과 자유한국당의 통합 얘기가 있지만 사실 그것이 안 됐을 때를 대비해서도 지역 언론에서는 어, 김수민 의원이 바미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전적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유경험자, <laughs>
네. 음. 예.
<laughs>
반경험자로서 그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아마 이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당을 옮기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김수민 의원은 이제 개인적으로 보면 굉장한 멘토가 계시잖아요.
예.
그 부친께서 또 비례대표 의원을 하셨고 여러 가지 이제 현실적인 판단을 하실 텐데 과연 이제 지금 지금 현재 한국당만 놓고는 그런 받아들일 분위기가 될 거냐.
음. 네. 음. 음.
현재 한국당만 놓고는 퀘스천이 좀 있습니다.
음.
주로 이제 소위 말하는 언론에서 말할 때 친박 중심으로 돼 있는 현재 한국당에서 과연 그렇게 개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냐. 그러면 그렇게 받아들일 정도의 당선 가능성이나 역량에 대해서 인정을 할 거냐 등등에 대한 또, 또 다른 문제들이 있고, 제가 보기에는 순서는 보수 대통합에 대한 논의에서 당대당 통합, 그게 안 됐을 때 그 다음 논의, 그러면 그렇게 되면 올 연말이나 내년 초나 되거든요.
예. 아하.
상당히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다.
아하.
그렇게 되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논의죠. 그 개인적으로 옮기는 것도 시기적으로도.
아, 그렇구나.
뭐 김수민 의원님 말씀 나왔으니까 바미당에 또 한 분 계시잖아요.
예.
계속 그 지역에서 출마를 하셨던 신언관 전 도당위원장 같은 경우 지금
신언관 전 도당위원장.
근데
예.
어떻게 계시는 건가요?
최근에 이제 저도 뭐 소문으로만 듣는데 이제 그 언론에도 이미 나와 있었지만 이제 선거 어, 지난 그 청주시장 선거 이후에 후유증들, 법률적 후유증 등, 등등이 좀 있었는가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 후보들도 좀 짚어보지요.
뭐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 당연한 도전자는 계신 것 같아요.
뭐 황영호 전 뭐 시의장 의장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출마하신다고 이, 이 방송에 나와서도
청주시의회 의장, 예.
네.
그러셨잖아요.
지난번에 오셔서 출마하겠다 이렇게는 얘기 안 하시고 기회가 오면 피하지 않겠다 이렇게 <laughs> 돌려서 얘기를 하신.
네. 네.
그다음에 거기서 계속 출마하셨던, 몇 번 출마하셨던 오성균 변호사님 같은 경우도 당연히 도전을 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예.
네. 근데 다들 이제 입장이 다를 텐데요. 그 황영호 의장님은 이제 본인 의사는 그렇게 돼 있고 주변에서 또 이야기하는 거는 그렇게 그걸 출마에 대해서 당연히 동의하는 분도 있고 또 아닌 분들도 있고 네 번 도전하셨었죠. 오성균 그 전 위원장께서는 지금 이제 그 노인 요양 의료 시설에 이렇게 집중을 하고 계신데 아마 최근에 이제 여러 이야기들 권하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가족회의 등등을 해서 하지 않았다 등등등의 음.
음, 거기 가 계시죠.
설로 이제 들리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최종적인 판단들은
아니 본인이 예. 두 명 다 제끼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두 분은 제가 알고 있는, 사적으로 알고 있는 두 분은 열렬히 희망하고 계시는데.
희망하고 있다 또.
아, 그래요? 네.
예, 다시 마지막
어.
아, 당연히 열렬히 두, 뭐 개인적으로야 희망하겠죠.
기회다. 마지막 기회다라고 해서 당연히 도전하는 걸로 알고, 저는
근데
네.
알고 있거든요.
결국은 뭐 이런 설들이 뚜껑이 열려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네, 네. 그렇죠.
한민구 전 국방장관은 계속 거론이 되고 있어요.
아마 그 부분은 지역민들의 희망사항일 것 같은데요.
아, <laughs> 본인의 의지하고 관계없이.
아, 지역민들 별로 희망 안 하는데.
예. 아, 그래요?
<laughs>
그 나오시면 정말 좋겠다.
아,
이제 내수 출신이시고 또 그렇죠. 한봉수 의병장님의 손이시고 하다 보니까 그 희망이 많은데 당신께서는 그런 선출직에 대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없는 걸로.
정치
오히려 어, 최근에 어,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고 했던 분들이 마지막에 조금 어, 안 좋았거나 억울한 측면도 있지만 신현돈 장군이라고 일군 사령관
어.
일군 사령관 하시고.
하시던 예, 거기 이제 계산분이신데 어, 인접 지역으로 해서 청원에 이제 거론되기도 하고요.
아, 예. 아, 그러세요.
또 일각에서 관세청장을 하셨던 김낙회라고 있습니다.
김낙회 관세 전 낙, 아, 관세청장.
김낙회 관세, 전 관세청장님이 계신데 어, 거기도 아마 증평 출신이실 거예요.
예. 아, 예.
어, 그래서 인접 지역인 청원에 거론되기도 합니다.
청원에. 아,
또 거론되는 분이 또 한 분 더 있어요.
근데
누구요?
예금보험공사 사장 하시던 곽범국이라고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 전 사장.
아, 전 사장님이요.
예.
예.
일각에서 다 거론들은 되시는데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본인들이 활동을 했거나 밑, 물밑에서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포착되지 않기 때문에 네, 시기적으로 보면, 시기적으로 보면 상당히 이제 고전할 가능성이 있죠.
거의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분 말씀하셨지만은.
지금 두 분은 말씀을 안 하셨는데 그 저 청원구 쪽에 거론되는 두 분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자유한국당의 저 신용한, 정의당의 최용현.
<laughs> 제가 어, 당연하죠. 예.
아니 그럼 한 판은 누구랑 해? 한 판은 <laughs> 없어요?
그럴 일은 전혀 없을 겁니다, 저는.
다 가시면 한 판은 뭐 그러면 저는 뭐 작가님하고 피디님하고 하는 걸로.
아마 지금 맞은편에 계셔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 못 깎아서 그럴 건데, 아마
예.
예.
강력한 후보로다가, 자유한국당 후보로다가
예.
아이고.
거론되는 분은 신 교수님이실 것 같아요. 일단
예.
저는 뭐,
세대 교체, 세대 교체 이미지에도 맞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인지도.
예.
도지사 출마를 하면서 상당히 인지도를 쌓았기 때문에 청원구 후보로도 계속 언론에서도 거론되고 있잖아요, 신
높, 높이셨지요.
저는 뭐
여전히
교수님께서.
노코멘트, 노코멘트입니다.
노코멘트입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상담도 했고 서원도 했고 이제 요거는 청원인데 지금 이 코멘트를 나중에 하실 때 이 셋 중에 하나 포함이 되는 겁니까?
노코멘트고. 네. <laughs> 아니, 한 판을 계속하고 싶어서 계속.
아, 한 번 계속 하고 싶어서.
<laughs>
그러니까요.
자유한국당 같으면은 지금 아까 한민구 뭐, 뭐 신현돈 뭐 이런 분들도 말씀하셨지만 그분들이 거의 활동을 안 한다고 그러면 결국 황영호, 오성균, 신용한 이렇게 그렇죠.
하셨는데. 황영호. 아, 거, 예측건대, 예측건대 갈 수
자유한국당 갈 수 있다면 <laughs>
네.
있다면, 음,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진짜 오늘 책도 이렇게 내셨지만 저는 지난번에도 강추를 드렸지만 이런 때 발상의 전환에서 강력히 자유한국당 등등이 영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자유한국당으로 영입하는 걸로요? 예. 음.
정의당도 안 가는데 자유한국당을 제가 가겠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매품을 매품으로 바꿔서 <laughs> 출판 기념회 하시고 기자간담회 해가지고 아, 뭐 그렇게까지 또 안 가시겠죠.
네.
이거 방송 제재 받겠다. <laughs>
어, 우리 저 청원 지역의 지역 현안 이 부분도 좀 짧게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지역 현안으로는 정말 주민들 생활과 직결되는 현안들이 많고요.
음, 그렇죠.
그 뭐 후기리 소각장 대표적이고요.
소각장, 미세먼지 얘기.
그다음에 이제 후기리뿐만 아니라 전국 최고 수준의 중간 처리, 네.
전국 최고 수준의 쓰레기 소각장.
쓰레기 저 매립의 중간 처리, 소각 및 매립의 중간 처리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예, 예, 청원구에 몰려 있다는 건데 그게 이제 그걸로 논쟁이 많았죠.
예. 아유, 전국의 이십육 퍼센트니까요. 네.
과거 청원군 시절에 집중적으로 인허가를 내주면서 그때는 지방 세 수입이 되니까 이제 그런 후유증은 잘 몰랐을 때고 어, 그렇게 후유증이 오게 됐다라고 해서 집중적으로 논란이 있었고 또 가장 크게는 청주 공항 활성화가 있는데 우선 이제 공항 활성화에 대표적으로 빠지지 않는 게 엠알오인데 엠알오에서 처음에는 이제 이시종 지사께서 야심차게 이제 청주 엠알오를 뭐 확실하게 하겠다 해서 민수용이냐 군수용이냐 해서 군수용까지도 아주 호기 있게 말씀하셨는데 결국은 이제 어, 금호아시아나가 손을 떼고 등등등 뭐 카이 쪽으로 더 넘어가고 하면서 엠알오권에서 저희가 이제 뒤지거나 탈락하게 된 셈이죠.
음. 공항 활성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최근에 김종대 의원이 새로운 형태의 엠알오로 드론이라든지 이제 저도 많이 주장을 했었지만 청주 실정에 맞는 새로운 엠알오로 해야 되겠다.
예.
근데 이게 문제가 이제 엠알오랑 맞물려서 또 있는 문제가 있어요. 에어로폴리스라고 땅을
네오폴리스 같은 경우.
그렇죠.
수용해놨는데 이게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주를 시키고 이렇게 이주하는 분들이 세 번씩 막 이 집단적으로 어떤 쫓겨나다시피 하는 그런 문제도 생겼고 과연 그럼 이 땅을 뭘로 대체할 거냐 이런 문제들.
아, 예. 어떻게 할 거냐. 아.
근데 청주공항 활성화에서 하나 좋았던 게 있죠. 에어로케이 등등이 이제 주 계류지로 선정이 되면서 지방, 예, 지방세 수입이 이제 세 배 오른다 이런 아주 좋은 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내년 삼월 달부터 이제.
뭐 세 배 올른 에스케이도 뭐, 뭐 몇 배, 뭐 몇 천억 얘기하다가 뭐, 어, 예.
아, 예. 받아야 돈인 거니까. 예. 예.
일단은 뭐 당연히 지금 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쓰레기 문제, 쓰레기 매립장 문제, 소각장 문제가 대표적인 거고, 두 번째는 청주공항 활성화, 에어로, 에어로케이나 뭐, 뭐 에어로폴리스 문제, 이런 청주공항과 관련된 문제, 이것이 중대 이제 이 대 핵심 이슈가 될 거지만은 저는 이걸 총선 후보자들 간에 이 문제에 대해서 뭐 극단의 차별성을 둘 수 있는 전략은 되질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음. 아, 아.
어, 차별적으로 뭔가 특별하게 뭐 할 수 있는, 본인이 그 의원이 할 수 있는 일은 없거든요, 사실은.
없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차별적으로 선거 전략을 내놓기도 힘들 것 같고, 두 문제와 관련해서는.
네.
음.
또 하나 문제는 이미 뭘 내놔도 유권자들은 저거 선거용이다 <laughs> 라는 걸 알고 있어요.
예. 이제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문제와 관련해서는 특별하게 차별화된 선거운동이나 전략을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면요, 지역 현안은 그렇다고 이슈가 그렇다고 쳐도 그러면 청원 그 구민들의 표심을 잡으려면 어떤 전략을 펴야 됩니까? 그거는 빼놓는다고 하면
저는 조금 차별화된 전략을 갖고 나와야 되는데 이것이 뭐 하드웨어적인 게 아니라 좀 소프트웨어적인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요?
청원구는 대표적으로 시골 지역을 좀 빼놓는다 그러면 딱 두 지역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율량과 오, 오창이잖아요.
오창, 예.
그러니까 오창이나 율량지구의 그 시민을 위한 어떤 문화행사나 문화공간 이런 것을 구축해 주는 거, 이런 면이 첫째 중요하고, 두 번째는 저는 트램 전도사잖아요.
음, 예, 예. 트램, 예, 예, 예.
예, 오창이 사실은 청주로 편입이 돼 있지만은 청주에서 상당히 좀 소외돼 있고 떨어져 있거든요.
떨어, 떨어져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가 트램 있잖아요. 노상 트램 있잖아요.
아, 예.
이런 걸 오창서부터 율량동까지 무상으로 운영한다고 하면 이게 뭐 이십 세기 초에 뭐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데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한다면 어, 아마 청주의 명물이 되지 않을까.
어. 준비하시네. 준비하시는 거네. <laughs> 총선 준비하시네. 어, 율량에서
예.
그것도 무상으로 운행해버리면, 네.
오창간 무상 트램.
그거 비용 얼마 안 들거든요. 원래
네.
아.
노상에 뜯는, 저기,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지역의 명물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뭐 조금은 소프트웨어적이고 좀 문화적인 거, 이런 면에서 좀 다가가는 것이 좀 옳지 않나 싶어요.
변, 변호사님 진짜 이거 출판 기념회 안 하실 거예요?
아, <laughs> 왜 얘기하시면서.
어? 출판 기념회 해가지고 기자간담회 해가지고 이거 저 출마 선언 하시는. 아, 근데 좋은데요?
네.
아, 예.
세부적인 건 좀 다르지만 큰 틀의 생각은 거의 비슷합니다.
아, 그러세요?
뭐냐면 기존에 이제 후기리 소각장 얘기를 다 어, 의원님들 심지어 이 다른 동네에 있는 정우택 의원님이나 김종대 의원님까지도 다 이제 그 가세를 해서 의견들을 내셨는데 문제는 지금 이제 환경 영향평가 단계로 가 있고 어떤 솔루션을 어, 의원님들이나 뭐 다른 음, 행정이나 이쪽에서 솔루션을 제대로 내진 못한다는 거죠.
<laughs> 뭐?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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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목소리를 높여서 내는 수준이지 어떤 확실한 해결책은 되지
예. 아하.
근데 예, 후기리 문제, 아, 자, 예, 후기리 문제, 우리 한판에서 엄청나게
않고.
많이, 많이 얘기했었죠.
문제점을 지적했었잖아요. 이거 엄청나게 우려된다.
예.
사실 오창 지역에 그 산업로 타고서 딱 들어가자마자 냄새라는 거, 미세먼지나 냄새가 너무 심하거든요.
냄새가 바로. 네.
이걸 후기리 서쪽이잖아요. 오창 서쪽에 뒀을 때 그때 엄청나게 문제가 될 거라고 말, 말씀을
네네.
그쵸.
드렸었잖아요. 서풍이 들면 다 오창 거쳐서 청주로 온다라고 해서.
다 청주로 들어올 거고. 그러니까요.
네네.
근데 그때부터 이미 적극적으로 검토를 했어야 되는데 이미 다 하기로 해놓고선 어, 지금 와서 한다는 건 어차피 책임자들은 생색내기밖에 안 될 수도 있는
음. 예. 안 되다.
네네.
아, 안 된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청주의 산업이 대부분 이제 흥덕구와 청원구에 집중되어 있죠.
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제 이런 하드웨어적인 것들보다는 그런 생산 기반은 이제 많이 돼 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이거나 문화적이거나 이런 부분에 더 집중해야 된다는 거 기본적으로 당연히 다 동의를 합니다.
음.
지형으로 보면 청원구가 약 십구만 명 정도 되거든요. 예, 청, 청주에서 네 개 구 중에 이제 세 번째인데 인구는 그, 그 중에 아주 재미난 게 있어요.
청원구, 예. 네.
지금 연령이 가장 낮아졌어요. 청원구가. 삼, 사 년 전에는 흥덕구가 제일 낮았는데 지금 청원구가 삼십팔 점 구 세.
아, 예. 오늘은 나이 얘기를 왜 안 하시나 했어요.
그러니까 제일, 제일 젊은 구예요.
<laughs> 제일 젊은, 예, 청원구.
정말로. 네. 근데 그, 거기서 또 의미 있는 지표가 유소년, 빵 영 세부터 십사 세까지의 유소년 비율이 압도적으로 일 등이에요.
네. 예.
청원구가.
속된 말로 빵세라고 <laughs> 그래서 신 교수님이
아. <laughs> 예.
그, 그 뜻은 그런 유소년을 가진 젊은 학부모, 젊은 엄마 아빠가 많다는 거죠.
어. 예. 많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젊은 표심, 특히 오창이 약 육만 팔천 명 인구인데 원오창이라고 불리는 그 원주민들 숫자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 아니에요.
예.
대부분 그러면 신흥 새로 다른 지역에서 이제 이전해서 오신 분들, 그다음에 이제 지금 율량동, 그다음에 저 가좌리 이쪽에 새로 짓는 고층 아파트들 해서 아주 젊은 층들이 많이 이동을 했기 때문에 기본 지형으로 보면 아마 민주당 쪽이 훨씬 유리한 지형으로 더 강화돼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예, 예, 예. 들어갔, 예. 음, 음, 예.
그러면 아마 한국당이나 이쪽에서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이길 수 있는 후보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렇구나.
후보를 정책 얘기하라고 후보 얘기를
알겠습니다. 후보, 결국 또, 어,
아니, 저,
하셔.
갑자기 얘기가 요쪽으로 딱 돌아갔어요.
전체적인 그림. 전체적인 그림.
<laughs> 알겠습니다. 아, 청주 지역, 지역구 총선, 미리 보는 총선 판도, 어, 청원구 지역을 오늘 살펴봤는데요. 끝내기 한 판으로 오늘 시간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변호사님.
뭐 지금 청원구의 판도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사, 오 년 전에는 뭐 삼, 약 프로야구에서 삼성이 계속 사, 오 년 동안 우승을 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예.
예, 그 다음에 전 한 이, 삼 년 동안 또 두산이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나온 말이 프로야구란 뭔가 아홉 개 팀이 열심히 싸우다가 결국은 우승은 삼성이 하는 거.
예.
그 다음에 어우두라는 말도 생겼잖아요.
아하. 어우두?
어차피 우승은 두산이다.
어. 두산. <laughs> 어우두?
그래서 지금 청원구 판도를 변재일 의원 이름 석자로다가 삼행시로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삼행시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현재 판도는 변해, 변화를 요구해도
변. 제.
제주를 넘어도 일 등은 변재일.
일.
근데 현재 판도는 변재일 의원이 압도적으로 높죠.
아.
다만 삼성도 끝났고 두산도 끝났고 지금 현재 에스케이 천하지만 이것도 뭐
네. 예.
네.
언젠가 끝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화의 조짐은 서서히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삼성도 하기야 팔, 구등 달리고 있더라고요.
아.
<laughs> 네, 저는 청원구는 이 원래 청원구가 이제 맑을 청에 저 고을 원자잖아요.
알겠습니다. 교수님. 네. 청원. 예, 예.
근데 이제 청원하면 한자로 보면 우리가 petition, 뭐뭐를 이렇게 부탁하고 청원하는 거죠.
음. 예, 예, 예.
국민, 국민이 국가기관에 대해 일정한 사항을 문서로서 정해, 어, 진정하는 것.
요구하는 거. 예.
이 헌법상의 권리입니다.
네.
이 청원권은 이십육 조에.
네. 예.
그래서 국민을 위해서, 지역민을 위해서 열심히 입법으로 청원할 수 있는 그런 그 지금의 많은 후보들, 예비 후보들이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예. 예.
신 교수님 있잖아요. 전 시간에 서원 때도 그랬잖아요.
뭐라고요?
지금 청원도 그렇고 한글 갖다고 억지로 갖다 붙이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어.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또 앞으로 어떤 변수들이 또 생길지 관심을 가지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방송을 더 해야 된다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주제로 라이벌의 불꽃 토크가 펼쳐지게 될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 리얼토크 한판!